이건 이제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용기에 담아서 이제 여자친구에게 건네주도록 하겠습니다. 본 영상은 밸런타인데이에 만들어진 영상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오늘은 오레오들을 갖고 롤케이크를 만드는 그런 유튜브 영상들을 보았는데 그 영상들을 한번 오마주해서 저도 한번 따라해 보려고 합니다. 처음에는 오레오를 샌드 과자와 그리고 크림을 분리한 다음에 과자는 그 믹서기에 갈아서 잘게 부시고 그 다음에 크림은 우유와 섞어서 크림으로 만든 다음에 롤케이크를 만드는 과정인데요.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따라해 보려고 합니다.
프로젝터창호.
우선은 오레오를 크림과 과자를 나눠 보려고 합니다. 잘 할 수 있을까요? 제가 특별히 막 그걸 나눌 수 있는 칼이 없어서 그냥 과도로 해보도록 할게요. 손 조심하시고 다시 어? 이런 여기에 남은 크림은 여기에 덜도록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음. 이렇게 최대한 덜고 여기다 놓고, 어차피 부실 거라 뭐 이렇게 부셔져도 상관없다고 생각해요. 이것도 왠지 다 오래 걸릴 것 같은데. 저 칼질 잘 하지 않나요? 이 정도면? 기본 오리지널 오레오를 잘게 믹서기로 가르기 전에 믹서기로 이렇게 하면 바로 안 갈라질 것 같아서 손으로 어느 정도 부셔 놓을게요. 음, 부셔놔야지 이게 가루가 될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부시, 부셔지긴 한 것 같죠? 음, 자, 아, 일어나기가 힘드네.
내 나이가 어때서.
자, 이번엔 자, 믹서기를 넣어볼게요. 믹, 아, 믹서기를 넣네. 오레오를 믹서기에 넣어볼게요. 갈리긴 하려나? 지금 한 열 개를 넣었습니다. 오레오 열 개. 뚜껑을 닫아서 이렇게 하면, 아, 전기 코드를 안 꼽았네. <laughs> 자, 간다. 더 이상은 안 갈리나 보다. 어쩔 수 없지. 이 정도로 만족. 그래요. 어차피 그래도 우유가 또 들어갈 거니까 이제 이거 다음에 이따 반죽을 해서, 반죽을 하면 그래도 그 우유하고 마, 마, 맞추면 이렇게 하나 만들고, 아까는 이거 기본 오리지널을 부셔서 넣었다면 이번에는 레드 벨벳 맛 있잖아요. 같이 이 빨간색이니까 이 크림하고 또 과자를 분리해서 따로 하나 또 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미리 얼른 믹서기를 해놔야지 다른 작업을 또 할 때 수월하니까 얼른 이것도부터 좀 부셔 놓도록 할게요. 보면은 기본하고 얘는 또 색깔이 달라서 빨갛습니다. 자, 얼른 만들어야지. 믹서기에 하나씩 넣을게요. 얘는 잘 갈릴까? 자, 이렇게 해서 오레오, 초코와 그리고 레드벨벳 맛을 갈아봤고요. 이제는 크림 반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프로젝터창호.
자, 이번에는 크림을 뺀 것을 우유를 섞어서 크림을 살짝 만들려고 하는데요. 원래는 휘핑크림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하는데 지금 휘핑크림이 없으니까 그냥 우유로 간단하게 약간 섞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이 크림들이 지금 많지 않은 양이니까 수저 하나 정도만 해도 충분한 양일 것 같아요. 음. 이렇게 해서 두 스푼 해도 충분하겠다. 아이고, 이거 너무 많이 했다. 나머진? 그 생크림이 원래 같이 더 있어야 되는 건데 그냥 없어서 우유를 넣었더니 그냥 얘는 초코 우유가 돼가고 있고 뭔가 사고를 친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. 어, 얘는 그래도 조금 덜 넣어서 그런가 조금 나은데 비슷하네. 그 여기 가루들 다 이제 가루들도 반죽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래서 반죽을 그 밀가루 반죽하듯이 쳐서 이렇게 퓨 펴줄 거예요. 우선은 초코가루부터, 초코 오리지널부터 우유를 살짝 넣어서 반죽을 만들어 봅시다. 반죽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왠지 또 아까처럼 그냥 초코 우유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하지만 성공할 수 있을까? 성공해야 되는데
성공만 성공만.
반죽이 될 수 있을까? 오, 반죽이 돼가고 있어. 뭐야? 조금씩 뭉치면 뭉쳐지네. 이렇게. 이제 롤케이크를 하기 위해서는 되게 펴야 되잖아요. 그냥 이대로 이렇게 펴놔도 되긴 하지만 편리를 위해서 비닐봉지를 좀 준비했거든요. 이게 롤케이크 될 수 있을까? 자, 쭉쭉 펴고 <laughs> 자, 이렇게 쭉쭉 펴서 거의 빈대떡이 됐어요. 빈대떡이. 자, 이번에는 레드벨벳에다가 빨간 우유를 넣어줄게요. 들어갑니다. 우유가. 이 정도면 되겠지? 많이 넣은 것 같지 않나? 우유를 많이 넣었더니 찐득해졌어. 찐득해졌어. 너무 진흙이 됐는데 어떡해?
프로젝터창호.
레드벨벳은 결국 망쳐서 반죽을 먹어버렸고요. 이거라도 성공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초코와 레드벨벳을 반반씩이라도 넣어서 한번 반죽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이제 아까 만들어 놓은 크림을 올려놔서 김밥처럼 말면 되거든요. 근데 이게 물져가지고 잘 될지는 모르겠다. 좀 반반씩 들어가겠지 그래도? 음. 이게 다 펼쳐서 김밥에 밥을 올리듯이 그럴싸하게 펼쳐. 그리고 나머지 레드벨벳도 자, 이렇게 해서 레드벨벳을 반을 또 채우고, 자, 반죽을 한 것에 크림까지 이렇게 올려놔 봤는데요. 이제는 말아야 되는데 단단단단 말아질까 과연? 이게 되게 푸석푸석하게 뭔가 굳었네요. 자, 한 단 올렸습니다. 자, 한 단 더 접어보겠습니다. 말았어요. 말았어요. 근데 뭔가 박살나는 기분은 기분 탓이겠죠? 말아보겠습니다. 자, 마지막 단까지. 과연, 아, 뭔가 옆구리 터진 김밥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말긴 말았어요. 이대로 이제 냉동실에 좀 얼려서 이제 잘라보는 작업만 남았습니다. 냉동고에 있던 오레오 롤케이크를 이제 한 시간 뒤에 지금 꺼내왔고요. 단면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쓱, 쓱, 단면. 그렇게 롤케이크 같지는 않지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 냄새는 납니다. 살짝 끝에 꼭다리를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엄청 달다. 이건 이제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용기에 담아서 이제 여자친구에게 건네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아, 그런데 내가 여자친구가 없네.
날 잊어가 하나씩 지워가도 돼.
아, 근데 생긴 게 롤케이크 같기도 하지만 뭔가 순대 같기도 하네.